안녕하세요. 강남제이비뇨기과 박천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겨울에 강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유난히 성관계에 대한, 말하자면 섹스에 대한 충동을 느낄 때나 성감이 증대되는 바이오리듬이 있을까요? 갑자기 성욕이 증대되어 하지 않으면 못, 못 견디겠다는 시간대와 계절이 정말로 있을까요? 이에 대답은 있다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긍정적인 연구 결과가 의학적으로 증명된 것을 소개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남성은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남성 호르몬의 혈중 농도에 비례해서 성욕이 고조된다는 것은 익히 보고된 바 있습니다. 남성은 잠에서 깨어난 직후 성욕이 가장 강하게 나타납니다. 아침 밥상머리에서 거사를 치르는 일이 비일비재하죠. 아침 식사를 준비하느라 정신없는 부인에게는 성가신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프랑스에서 측정한 남성 호르몬 수치에 대한 보고에 따르면 봄에는 아침에, 가을에는 오후에 남성 호르몬 수치가 최고에 도달하고 이때 성욕과 성감이 최고치라고 하는 보고가 있습니다. 남성의 성 바이오리듬에 대해서는 이쯤하고 여성의 성욕과 성감이 높아지는 때를 알아보겠습니다. 여성은 월경 주기와 계절과의 관계가 밀접합니다. 미혼 여성인 경우 섹스는 배란 전에 아, 많고 오르가즘의 빈도도 이때가 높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여성 호르몬이 이때 최고치를 나타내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백야의 나라 핀란드에서는 햇빛이 많이 쏟아지는 시기인 오월에서 칠월에 임신율이 최고치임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즉 일조 시간이 여성의 성감과 성욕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일반적으로 일조 시간이 길고 햇볕이 강렬한 여름이 추운 겨울보다는 배란일이 며칠 더 빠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바캉스 베이비라는 말도 있나 봅니다. 남성은 이와 반대입니다. 팔십 년대 한 불임학회의 보고에 의하면 미혼 남성의 정자수는 기온이 내려가고 일조 시간이 짧아진 가을철에 정자 제조 능력이 증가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환의 정자 생성 조건이 체온보다 이 도 낮은 저온에서 더 활성화되기 때문이죠. 즉 남성은 겨울에 강하고 여성은 여름에 강하다는 것입니다. 이왕 내친 김에 남자 이야기를 더 해보겠습니다. 현대의 남성들은 자동차나 사무실의 의자에 오래 앉아 있어야 하는 상황이 많아졌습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은 고환의 온도를 지속적으로 상승시켜 고환의 정자 생성 능력을 저하시키죠. 꽉 끼는 의복도 온도 상승의 원인이 됩니다.
네덜란드에서 발표한 한 연구에 의하면 하루에 이십사 시간 꼬박 음낭을 압박해서 통풍을 방해하는 밀착된 하의를 입은 남자와 헐렁하고 통풍이 잘 되는 속옷을 입은 남자의 정자수를 비교한, 비교해서 분석한 결과 전자가 훨씬 정자수가 적고 운동성도 떨어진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남자의 정자수가 정액 일 씨씨당 이천만 마리의 이하로 떨어지면 대부분의 남자는 불임이 됩니다. 인간의 정자수가 줄어드는 현상은 스트레스, 흡연, 지구의 온난화에 의해서 장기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근 들어 남성 불임 환자들이 비뇨기과를 찾는 빈도가 높아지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과거 발간된 어느 영국 의학 저널에서는 지난 반세기 동안에 세계 이십일 개국의 남자의 정자수가 정액 일 씨씨당 일억 천삼백만 마리였으나 오십 년이 흐른 뒤에는 육천육백만 마리로 어, 약 사십오 퍼센트가 감소되어서 이 정도의 속도로 남자의 정자수가 줄어들면 백 년 내에 남자의 생식 능력은 바닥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결과로 불임 환자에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남성의 불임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는 여름보다는 고환을 차게 할 수 있는 겨울에, 여성의 불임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는 겨울보다 자궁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여름에 성관계를 가지는 것이 임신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남제이비뇨기과 박천진 원장이었습니다.